안녕하세요. 행복자본가입니다. 현재 운전 중인데요. 하, 비가 오네요. 지금 빗방울이 앞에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요. 아, 하루 이제 휴가, 어떻게 보면 휴가가 이제 시작이 된 거죠. 근데, 아, 뭐, 어디로 뭐 떠나고 싶은 마음보다는, 아, 전 종목을 또 <laughs> 돌려봐야겠다. 아, 이천 종목, 뭐 이천오백 종목 이렇게 돌리다 보면 뭔가 좀 답이 나오지 않겠어요? 그래서 하나하나 좀 종목들 살펴보면서 휴가의 첫날을 한번 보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내일이 그 칠월의 마지막 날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, 또 이제 또 다시는 오지 않을 칠월 삼십일일을 잘 마무리해가지고 팔월 달에는 칠월 수익 육만 오천 원보다 좀 더 많은 수익을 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아, 빨리 그 노동으로 하는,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일에서 벗어나고 싶네요. 여러분은 어떻게 하루하루 생활을 영위하고 계시나요? 아, 좀 뭔가 멋지게 살아보고 싶습니다. 그냥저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막 옆에 외제차도 지나가고 저기 멀리 보면은, 어, 큰 평수의 아파트도 있고 하네요. 어, 그런 데서도 이제 한번 살아보는, 아, 그런 제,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주저리 주저리 지금 동부 간선 도로를 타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항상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항상 건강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원칙을 잘 지켜서, 어, 자금이 많은 그런 세력들에게 당하는 우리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내일, 내일부터 뭐 여러분도 쉬는 사람들, 쉬는 분들도 있고 계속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어, 항상 어디에 계시든지, 어, 우리가 사는 이 인생이 너무나 소중한 것이고 아무리 고통스러운 것도 다 지나가리라는 것을, 어, 믿고 또 믿어봅시다. 항상 힘내시고 항상 또 힘내십시오.
아, 내일 우리 수익도 마지막 많이 내봅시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